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꽃사장 홍은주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화기에다가 꽃꽂이 하는 방법을 한번 안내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오늘은 포도를 좀 사용해서 머루포도입니다. 이렇게 머루포도를 사용해서 한번 꽃꽂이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또 이렇게 미스김 라일락인 잎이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스김 라일락과 또 이렇게 유카리 블랙잭이라고 그러죠. 향기 좋은 블랙잭 이런 걸 이용해서 소재를 이용하고 이제 꽃을 한번 오늘은 꽂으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 머루포도가 좀 이렇게 늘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쪽에서 늘어지면 약간 또 옆쪽에서 늘어지는 표정을 한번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잎은 조금 위쪽으로 오고요. 열매는 밑으로 내려앉게끔 이렇게 해주시고 머루포도 잎을 뒤쪽으로 또 이렇게 꽂아서 포도 잎으로 꽂아준 다음에 이렇게 포도와 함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한번 꽂아보고요. 또 이렇게 블랙잭 유카리는 안쪽으로 이렇게 꽂아서 질감을 좀 이렇게 예쁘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아시스에 닿는 이파리는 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미스김 라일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사이에 먼저 잎부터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커 보이게 밑으로도 꽂아주고요. 또 위에 쪽으로도 이렇게 꽂아서 잎이 넓은 거, 기른 거, 컬러가 그린색, 회색 이렇게 해서 다양한 색상으로 먼저 이제 area를 정해서 꽂았습니다. 자, 이렇게 꽂은 다음에는 이제 꽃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쓸 꽃은요, 이렇게 장미. 이게 라운드 화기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동그란 느낌으로 오늘 꽃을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하나 꽂아주고요. 그리고 좌측에 하나 꽂고요. 우측에 이렇게 해서 가운데는 조금 낮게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는 이렇게 카네이션으로 한 송이 꽂아주고요. 또 앞쪽에는 이렇게 카네이션 한 송이를 꽂아줘서 이렇게 조금 약간 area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시안사스를 이제 포인트 색으로 가운데 이렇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5% 정도만 넣을 거기 때문에 중심 부분에다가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키는 지금 꽂은 것보다 약간 낮게 해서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고요. 일반 꽃들을 좀 다양성 있게 오늘은 여기에 컬러가 조금 컬러풀하게 바깥쪽에도 좀 이렇게 꽂아주고요.
자, 이렇게 꽂아주고요. 카네이션 한 송이를 더 꽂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한 송이, 두 송이, 한 세 송이 정도. 이렇게 해서 요걸 잠깐 빼고 요걸 넣어주고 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여름에는 용담초하고 이렇게 블루 옥시라는 꽃이 예쁘지요. 그래서 이 옥시를 사이사이사이에 조금 지금 꽂은 꽃들보다 조금 이렇게 높게 나오게 해서 꽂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컬러를 위로 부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그래서 꽂아주시고, 용담초가 요즘 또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포인트로 가운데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요. 바깥쪽으로도 하나를 용담초 색깔을 넣어줘서 좀 색깔이 여기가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으로 보라색과 같이 용담초의 시원한 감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또 이렇게 안개 소국이 아주 쪼만해가지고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안개 소국을 빈 공간에 사이사이사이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줄기에 여러 가지의 꽃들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다 잘라서 한 다음에 이 줄기를 요거 하나를 이렇게 다 잎을 땁니다. 이렇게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작업을 빨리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사이에 이렇게 해서 들으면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사이사이사이에 들으면서 활짝 핀 꽃들은 이렇게 바깥쪽으로는 안 핀 거, 안쪽으로는 좀 이렇게 핀 거 해서 구분을 해서 좀 꽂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꽂아주시면 훨씬 더 예쁘지요. 이렇게 해서 꽃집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고객분들께서 한 10분 정도 막 5분 정도 막 남겨놓고 막 꽃을 빨리빨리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속성으로 빨리빨리 할 수 있는 방법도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잘라서 줄기를 자른 다음에 한 손에 잡고 계속해서 꽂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조금 높게 또 꽂아주시고요. 이쪽으로도 꽂아주셔서 커 보이는 느낌을 해주시고, 이제부터는 좀 컬러를 밝게 했으니까 이제는 좀 화려해 보이게 해서 요즘 그 하이베르컴이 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이베르컴으로 이제 한번 컬러를 조금 더 화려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이베르컴이 예쁘지요? 그래서 이 하이베르컴도 변치 않는 사랑처럼 배신하지 않겠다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인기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해주면 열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훨씬 더 예쁘죠. 화기에다 꽃꽂이를 하면 여기에다 꽃을 꼽는다든지 아니면 식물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또 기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꽃이 되게 화려해졌지요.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사이에 넣어주시면 큰 꽃과 작은 꽃의 하모니가 되겠지요. 빈 곳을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이 하이베리컴이 해서 훨씬 더 화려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지요. 자, 이렇게 화기에다가 한번 블루 컬러를 이렇게 세 송이를 꽂아서 좀 여름에 산뜻한 느낌을 표현을 했고요. 이렇게 장미와 또 이렇게 하이베리컴과 과꽃, 흰색 소국을 사용해서 이렇게 화기에다 어레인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더운 여름 행복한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